오메가3 지방산이라고 되어져 있어서 이게 좋아 이게 좋아 해가지고 영양제들 많이 사시는데, 저는 머리부터 꼬리까지 생선을 통째로 하나씩 꼭 드셨으면 좋겠다.
노화하고 이 혈당 관리하고도 좀 관련이 있습니까?
고혈당은 세포의 노화를 촉진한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혈당 관리 자체를 환자들한테 말씀드릴 때 당뇨를 관리하고 당뇨가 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혈당을 엄격하게 관리를 해주는 것이 세포 손상이 오지 않는 것, 그리고 만성적으로 염증을 줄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단순히 전 단계 당뇨나 당뇨 가족력이 있거나 당뇨 환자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노화 속도를 줄이게 하기 위해서라도 꼭 혈당 관리를 해야 됩니다.
음, 음,
혈당이 많이 높아서 혈액 안에 산화 스트레스가 생기면 세포 안에는 미토콘드리아라는 공장이 있고, 그 공장에서 ATP라는 에너지를 만들어야 활력이 생기는데 미토콘드리아가 일을 잘 못한다라고 되어져 있기 때문에 혈당 관리를 잘하는 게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예, 음,
또 혈당이 높으면 혈액 안에서는 포도당, 혈당과 단백질이 만나서 최종 당화산물이라는 나쁜 물질을 만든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예, 음,
이 물질을 AGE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이 물질은 피부나 이런 데 침착하면은 혈관, 피부 노화를 촉진한다. 그리고 주름도 더 많이 생긴다라고 되어 있고, 각종 장기나 혈관에 침착하면 혈관의 노화라든지 조직의 손상을 일으켜서 심혈관 질환이나 이런 질환의 위험도도 더 많이 생깁니다.
음. 이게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하는데 도움이 됩니까?
요즘 관심을 가졌었던 건 사실은 체중 감량이나 이런 데 대사적 개선을 위해서 효과가 있었다라는 연구들이 실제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이제 유명해졌던 건데요. 사과를 발효시켜서 만든 식초, 이게 바로 apple cider vinegar, 그래서 애사비 이렇게 부릅니다.
음, 음,
그래서 실제적으로 칼륨과 비타민 C 그리고 초산이 더 많이 들어있어서 포도당의 흡수를 조금 더 지연시키기 때문에 혈당이 안 올라가는 것은 아니지만 조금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 그렇지만 이게 초산이라고 되어져 있잖아요.
음,
그래서 위산 분비에 조금 문제가 있어서 속쓰림이 심한 사람들, 그리고 공복에 먹으면 오히려 속이 안 좋을 수도 있고 에나멜, 치아를 오히려 부식시킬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오히려 피하거나 입을 좀 헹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음. 고기는 노화 예방에 도움이 됩니까?
붉은색 고기에 있어서는 의사분들마다 영양하시는 분들마다 이슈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래서 완전히 배제해서 먹지 말아야 된다라는 분들도 많은데요. 신선한 고기를 너무 고온에서 구워서 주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AGE 이런 최종 당화산물이 결국에는 당뿐만 아니라 단백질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권고는 하진 않지만 건강하게 수육이나 이렇게 삶고 찌고 하는 것들은 오히려 더 좋습니다. 분명히 철분이라든지 양질의 단백질, 비타민 B12의 섭취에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드세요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빈혈이나 근육량 유지에는 적정량 섭취하는 게 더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그래서 고기만 먹었어 라고 한다면 콜레스테롤의 상승이나 이런 트랜스 지방이 많기 때문에 만성염증 그리고 노화를 가속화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튀기거나 너무 센 불에 태울 정도로 굽는 것은 피하셔야 되지만 이제 건강하게 아니면 가볍게 구워서 그렇게 드시는 건 저는 권고합니다.
고기는 얼마 주기로 먹는 게 가장 좋아요?
최소냐 뭐 적정이냐 따라서 다르겠는데요. 뭐 하루 한 번은 많은 분들이 만약에 적색육은 어렵다라고 한다면 일주일에 3번에서 5번 정도는 권고를 하고 싶습니다.
들이 그러면 고기를 먹지 않는데 이분들은 노화가 그럼 빨라지나요?
그분들은 <laughs> 사실은 다른 식물성 단백질 섭취를 굉장히 중요시 생각해가지고 뭐 콩류라든지 이런 다른 단백질을 또 드시는 걸로 알고 있고 또 우유 단백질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완전 비건과 이런 차이가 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고기를 먹진 않지만 달걀과 우유와 요런 아이들은 또 되고, 그래서 차이가 조금 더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노화를 늦추는 식단에서 반드시 챙겨야 되는 식품 세 가지.
첫 번째는 보라색 안토시안이 풍부하게 들어져 있는 식품을 드세요인데요. 거기에는 뭐 블루베리나 딸기나 라스베리나 뭐든지 다 좋은데 이러한 안토시안은 항산화 물질들이 많이 들어져 있어서 우리 몸 안에서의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녹색 채소입니다. 꼭 한 가지만을 고집하실 필요가 없이 브로콜리나 시금치나 이런 다양한 녹색 채소들을 찾아서 우리 식탁 위에 올려주시면 이런 것들이 비타민 C와 E와 카로테노이드들이 풍부하기 때문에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른 거 찾지 마시고 항염증 효과에 또 도움이 되는 게 오메가3 지방산이라고 되어져 있어서 이게 좋아 이게 좋아 해가지고 영양제들 많이 사시는데 저는 머리부터 꼬리까지 생선을 통째로 하나씩 꼭 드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게 안 되더라도 뭐 연어라든지 참치라든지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들이 많거든요. 저는 밖에 나와서 식사를 할 때 꼭 우리 직원이나 친구들이 제가 뭐 먹는지 다 알거든요.
백반집을 가면은 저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시켜요.
어,
생선구이 백반. <laughs> 집에서는 다 같이 모여있는데 저 혼자 머리부터 꼬리까지 하나 다 먹기는 어렵잖아요.
음,
그래서 그때만큼은 딱 하나를 제가 받으면, 아, 내가 오늘 나의 건강을 위해서 하나 잘 먹었다라고 하고, 그걸 먹는 그 과정 속에 또 이 즐거움이 더 몸에 좋다라고 저는 믿고 생활합니다.
네. 가족들과도 그런 식단을 자주 해요?
네, 저는 조그만 오븐을 하나를 두고요.
예.
식사를 준비를 할 때 이제 참기름하고 생강즙을 갖다가 이렇게 으깨서 발라놓으면 고등어의 어떤 비린향이 날아가서 아이들도 너무너무 잘 먹거든요. 상도 보기가 좋고 맛도 있고 또 건강도 챙기고.
어, 음. 고등어구이도 말씀하셨는데 이게 저속노화 식단에 적합한 조리 방법이 또 따로 있습니까?
네. 영양소가 로스되지 않도록 최대한 보존하는 게 중요하겠고, 또 유해 물질이 발생하지 않아야 되는데, 유해 물질이라는 건 최종 당화산물이 발생하지 않아야 되는 게 우리가 너무 고온에서 오랫동안 조리하지 않아야 됩니다. 영양소가 최대한 보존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약간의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 낮은 온도로 짧게 조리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또 식초나 레몬즙 같은 것들을 약간 마리네이드 하는 과정들이 또 영양소를 보존하고 하는데 또 도움이 됩니다.
기름이 노화에도 어떻게 조리하는 게 도움이 될까요?
기름을 가열하면 우리가 발연점이라고 해서 연기가 나고 맛도 써지고 그리고 영양소들이 파괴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기름마다 성격이 많이 달라요. 그래서 영양소가 파괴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들기름이라든지 뭐 extra virgin olive oil, 아보카도 오일 이런 오일들 안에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다라고 되어져 있긴 합니다.
어.
그래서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뭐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염증도 감소한다, 이런 것들은 발연점이 낮기 때문에 드레싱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뭐 계란 후라이나 이런 간단 요리할 때 사용하는 거를 권고를 하고 있고요. 이런 발연점이 높은 기름들은 오히려 튀김이라든지 요럴 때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런 게 뭐 질환을 조금 예방하는 데이터들은 있지만 노화를 가속화하고 여기까지는 조금 근거가 부족하지 않을까. 하지만 확실히 나쁜 건 트랜스 지방산이 많은 마가린, 쇼트닝 이런 것들은 조금 피하는 게 맞습니다. 또 고온에서 산화가 쉽게 되는 다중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게 집에 많은 해바라기유, 옥수수유, 식용유라고 아실 텐데요. 이런 것들은 사실 고온 조리를 하면은 혈관의 염증이나 이런 것들 많이 일으키는 걸로 되어져 있어서 조금 피하는 거를 권고는 합니다.